저도 주부지만 엄마들도 그렇고 간편한 걸 좋아하고, 그리고 그게 있어요. 아이들이 이제 초등학교 가면은 학원을 정말 많이 다니잖아요. 간식을 내가 해서 먹이기가 쉽지 않아요. 내가 뭐 못해서가 아니고 시간이 정말 이 짬짬이 먹여야 돼서 정말 손쉬운 게 편의점. 이래서 아마 저는 이게 잘만 굴러가면 좋은데, 근데 이제 일회성이 될 가능성도 없진 않죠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번 먹어보자, 호기심에 먹어보자 하는 이제 메뉴가 너무 일반적인 메뉴면, 아니면 또 너무 특이한 메뉴면 그렇게 되는데, 꾸준히 갈 수 있는 메뉴. 그러니까 제일 처음에 그 이영자 씨가 편의점에서 인터뷰, 시민들 인터뷰했을 때 남자분이 한번 그랬거든요. 집밥 같은 거를 먹고 싶다고. 그러니까 그렇게 진짜 집밥은 오래 먹어도 질리지 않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메뉴가 나와야 될 것 같긴 해요.
자, 출연자 여섯 명이 각자 색다른 음식 여섯 가지를 선보였는데 결국은 이경규 씨의 어, 마장면이 승리를 거뒀거든요. 그런데 그 심사가 좀 이해가 안 된다. 그리고 음. 심사위원들의 심사로만 승자를 가리는 방식은 조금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의견들이 있었는데.
네. 네.